안녕, 안녕하세요. 소리라디오 제일 화 익명님 사연이에요. 그럼 바로 들으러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전 요즘 친구와 관계가 너무 복잡해졌어요. 상황은 이러했어요. 저에겐 다섯 살 때부터 단짝이었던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를 A라고 할게요. 그리고 저랑 A랑 싫어했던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는 B라고 하죠. 그리고 유치원에 여섯 살 때 전학을 온 아인 C라고 해요. 그리고 다섯 살 후반에 전학 온 친구는 D라고 하도록 할게요. 처음엔 저와 A, C, D 이렇게 세 명이서 무리지어 다녔어요. 반은 갈라졌지만 일 학년까진 넷이서 다녔죠. 근데 이 학년 때부터가 문제예요. 전 삼 층에 있는 사 반이었고 A, C, D, B는 이 층에 있는 삼 반과 이 반이었죠. 이렇게 층이 달라지자 만날 일이 줄었어요. 아니, 없어졌어요. 전 같은 반 E라는 친구를 사귀게 되었어요. 한순간 A와 만나면 안녕, 오랜만이다 라고 인사만 하게 되는 사이가 되었죠. 그리고 이 년 뒤 요리 방과 후에서 A, B, C, D가 만나게 되었죠. 물론 저도요. 아, E도 있었죠. 한 테이블을 다섯 명씩 앉을 수 있는 게 규칙이에요. 근데 우린 여섯 명이잖아요. 항상 저 빼고 앉아서 수업했어요. 사실 저희 엄마는 일하시고 A, B, C, D, E 엄마분들은 일을 안 하세요. 자주 모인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저랑 자연스럽게 멀어진 것 같아요. 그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요? 먼저 다가가라. 엄청 잘해줘라. 이런 조언 말고 특별한 조언 듣고 싶어요. 어떻게 하면 친해져 볼 수 있을까요? 네, 잘 들었습니다. 저도 이런 비슷한 적이 있는데요. 적극적으로 친해지자 해보세요. 이벤트도 해보시고 그러세요. 저는 전문 상담가가 아니라 특별한 조언은 잘 못 드릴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도 많은 조언 부탁드려요. 그러면 제일 화 소리라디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